안녕하십니까, 이남우입니다. 요즘 국내 시장이나 미국 시장이나 우리 변동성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하루에 <laughs> 10% 이상 급등 급락을 하는 날도 있었고, 오히려 미국 주가가 하루에 한 1, 2% 오르면 오히려 시장이 안정적으로 느껴질 정도로 우리가 불확실성이 큰데, 결국 이 무역협정, 그러니까 트럼프가 추진하는 지금 관세 협상이라는 것은 어차피 주어진 팩트여서 여기서 우리가 불확실성을 낮추고 시장의 변동성을 낮추고 투자가들이 좀 편안하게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무엇인가, 이제 그것을 살펴보는 것이 결국 관세 협상의 로드맵인데, 그동안 이제 외신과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월가에서 듣는 정보, 그 다음에 저의 경험을 합쳐서 한번 우리 로드맵을 앞으로 이정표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우리 아시아에서 대국 중에 하나고 G7 국가인 일본이 먼저 적극적으로 협상에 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과거 일본 최대 증권사인 노무라에서도 근무한 경험이 있어서 일본인들의 특징을 아는데, 일본은 2차 대전도 했고 그래서 실제 유럽 사람에 대해서도 대응하게 대하지만 유독 미국 사람들에 대해서는, 미국인에 대해서는 약간 사대주의, 어떨 때 어떻게 보면 이제 비굴하다고 보일 정도로 되게 저자세를 보이는데, 이러한 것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서 일본이 미국에 대한 협상을 기본 틀을 합의를 하면 그것이 결국 다른 나라들, 거기에는 한국도 포함이 될 수 있고 대만, 영국, 호주, 심지어 인도 이런 나라들이 연차적으로 90일이라는 그런 유예 기간 동안 많은 기본적인 이해관계의 틀이 맺어짐으로써 시장의 좀 안정성을 찾아가는 그런 양상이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면 실제 지난주 수요일 날 4월 9일이죠. 트럼프가 90일 상호관세 부과를 유예한 것 외에도 실제 트럼프의 용병술이 시장을 좀 안도하게 만든 그런 면이 있었어요. 그동안은 아주 강성 매파, 특히 중국에 대해서는 협상이라는 건 있을 수 없다는 그러한 무역 자문관인 나바로, 이분도 하버드 박사입니다. 그 다음에 루트닉 상무장관, 이 양반도 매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스티브 마런, 이 사람의 보고서가, 이 양반도 하버드 박사인데, 아주 강한 매파들이 득세를 하고 관세 부과의 어떤 기본 아이디어를 제공하고, 그래서 약간 시장 친화주의적인 재무장관 스콧 베센이 좀 끌려가는, 그러니까 전혀 독자적인 행보를 못 보이고 무역 그 협상팀의 일원이었는데 지난주 후반부터 트럼프가 모든 정권을 특히 각국과 네고를 하는 협상을 하는 그 대표 자격을 스콧 베센트한테 주겠다. 그래서 시장이 좀 안도한 모습을 보여요. 근데 실제 스콧 베센트는 게이라고도 알려져 있고 여기 보면 LGBT flag 깃발을 올렸는데 그럼에도 워낙 뛰어나고 이 사람이 시장과 교감 능력이 있고 월가나 미국의 기업인들도 이 사람을 믿기 때문에 스콧 베센트한테 이런 중책을 준 것을 시장은 되게 안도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우리가 항상 어떤 이벤트나 사건이 전개가 될 때 주가의 valuation, 지금 어디까지 시장에 고평가되어 있냐 저평가되어 있냐를 우리가 살펴야 됩니다. 근데 이번 사이클에서는 우리가 미국 주가가 2월 고점에서 급락을 해서 19%를 하락한 후에 4월 9일 관세가 90일 동안 유예된다고 발표하고 나서 9% 반등을 했어요. 그래서 고점 대비 저점까지 한 12% 하락을 했는데 과거 1980년대 이후 5번의 경기 침체 사이클에서는 주가가 고점 대비 저점까지, 영어로는 이제 drawdown이라고 하는데 주가가 37% 하락해서 이번이 경기 침체가 온다면 주가는 더 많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냐 아닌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그런 주장을 하는데, 특히 valuation 측면에서도 보면 과거 경기 침체의 주가 하락은 PER가 16배에서 11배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워낙 저평가된 상황에서 이제 반등을 하는데 이번 사이클의 주가 조정은 PER가 22배에서 18배까지 물론 상당히 많이 떨어졌어요. 20배 넘는 PER가 유지되다가 18배까지 떨어졌지만 여전히 좀 고평가가 아니냐 이제 그런 질문도 할 수 있지만 결국은 미국의 빅테크나 IT 기업들의 어떤 글로벌한 리더십이 지속되느냐, 지속적으로 이익을 내고 고마진을 누리느냐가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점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은 좀 있다고 보고, 다만 지금 채권 시장, 이렇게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이 이제 시장이 불안할 때는 주식시장보다 더 채권 시장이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데, 정크 본드, 그러니까 신용등급이 안 좋아서 투자 등급이 아닌 투기 등급이라고 하죠. 여기가 최근에 보면 관세 이런 부과 논쟁이 되고 나서 정크 시장에서 새로운 채권을 발행할 수 있는 기업이 없어요. 왜냐하면 투자가들이 제대로 리스크를 평가하기가 너무 어려운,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많으니까 금리를 10%를 받아야 될지 11%, 12%를 받아야 될지 평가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래에 대한 그런 예상을 근거로 리스크에 대해서 측정을 하는데 되게 어렵다. 그래서 상당히 여전히 시장은 만만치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여전히 Fed put, 그러니까 경기가 확 안 좋아져서 경기 침체에 들어갈 것 같으면 Fed put, 그러니까 금리를 연준이 인하해서 경기 하락을 막아주는, 그 다음에 트럼프가 지난주에 보인 것처럼 트럼프 put은 둘 다 유효하다. 이번 주에 그 연준의 voting member, 그러니까 투표를 행사하는 voting member이고 트럼프가 직접 지명을 해서 차기 내년에 파웰이 이제 물러나면 그 후임으로도 얘기가 되는 상당히 좀 opinion leader예요. 연준에서 크리스 윌러가 Fed put을 강조를 했어요. 그래서 금리가 급격하게 인하가 될 그러한 필요성이 있다면 우리는 해야 된다. 뭐 나쁜 뉴스에 기인하는, 그러니까 경기가 너무 좋아지면 뭐 금리를 올리기도 하지만 너무 경기가 침체가 되면 금리 인하를 통해서 경기 하강을 막는 그러한 이제 Fed put이 충분히 가능하고 트럼프가 상호 관세를 다시 부과를 하면 경기에 대한 리스크가 많아지니까 우리는 급격하게 연준이 금리 인하로 대응을 해야 된다는 그런, 하여간 이런 Fed put이 하여간 지금 작동할 수 있다는 걸 다시 각인을 시켜줘서 시장이 좀 안심을 하고 있고, 제 생각에는 로드맵은 이럴 것 같아요. 지금 스콧 베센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과 교역 규모가 큰 15개 국가, 15개 국가 중 특히 5개의 우방국과 우리는 먼저 협상을 할 것이다. 거기에는 일본, 영국, 호주, 한국, 우리 대한민국도 포함이 됩니다. 인도가 포함이 되고, 그냥 무역 규모가 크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고, 그 중에서는 일본이 먼저 나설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에 대해서 일본인들은 항상 저자세이고 적극적으로 협상에 임해서 타결이 될 것 같고, 스콧 벤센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90일 동안 나는 그 Easter holiday, 공휴일도 안 가고 나는 계속 협상을 할 것인데, 이번에 아주 법률적인 구속력이 있는 공식 협정까지는 다 가진 못하지만 각국과 대원칙은, 그러니까 영어로 agreement in principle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대원칙은 협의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를 했고, 미국이 보는 것은 우리는 이제 관세 얘기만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비관세 장벽, 다양한 눈에 보이지 않는 이러한 그런 규제를 통해서 수입을, 미국으로부터 수익을 막는, 대한민국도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이나 이런 후진국에 특히 포함이 되는 보조금, 설비 투자에 대한 보조금, 그 다음에 노동에 대한 보조금, 그 다음에 환율 조작, 중국의 RMB가 위안화가 급격하게 절하되는 것도 이제 이러한 것들인데, 일단 순서는 일본이 먼저 나서고 영국, 호주, 그 다음에 대만, 인도, 한국. 그러니까 우리는 한 총리 대행이 지금 뭐 60일 내에 지금 협상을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차기 정권으로 아마 넘어갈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세안 국가들이 관세가 높기 때문에 상당히 적극적으로 베트남, 캄보디아 이런 나라들이 나설 것이고, 뒤로 갈수록 결국 남는 나라들은 유럽연합, 왜냐하면 미국과 결국은 협정을 할 것으로 보이고, 중국은 가장 마지막 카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어떻게 보면 peer pressure라고 다른 주요국들이 다 협상을 하는데 중국만 안 할 수 있냐 이런 식으로 결국 코너로 몰아가서 중국의 협상을 받아낼 것이다. 근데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처음에는 미국이 레버리지가 중국과 네고하는데 더 큰 것이 아니냐. 근데 최근에 나오는 분석을 보면 중국이 더 뛰어난 레버리지가 있다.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여기 그림을 보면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수출하는 게 이제 위에 선이고 아래가 미국이 중국으로부터 수출하는데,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수출하는 거는 전자제품, 통신제품, 기계 이런 부가가치가 높은 거예요. 꽤 규모도 되고. 근데 미국이 중국으로 수출하는 건 농산품, 그다음에 일부 항공기 부품 이런 것도 있지만 중국은 항상 다른 나라, EU, 호주 이런 데를 스위치할 수 있어서 미국의 레버리지가 없다고 하지만, 우리가 이제 골드만삭스 분석을 보면 중국 근로자 중에 직접 애플의 아이폰 조립 라인 같이 미국발 수출 공장에 고용된 사람들이 한 2천만 명 가까이 되니까 이 사람들이 놀기 시작하면 사회적인 불안이 되고, 중국이는 여전히 그 부동산 경기가 침체가 돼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유리하다는 것은 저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최근에 보면 채권 시장이 미국 국채 시장이 불안해서 중국이 던지고 있다, 채권을 판다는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것은 사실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 전체 미국 국채 중에서 보유 비중이 중국이 차지하는 비중이 많이 내려와서 이제는 9% 정도 돼서 중국이 공개적으로 미국과 대치로 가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양쪽 다 결국 협상을 원하는 것이고, 그러면 가령 미국 달러가 안전자산으로서 메리트가 이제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럼 과연 미국 예외주의에 대한 US exceptionalism에 대한 대안이 있는지, 과연 우리는 중국에 대해서 편안하게 위안화 채권을 살 수 있는지, 아니면 저성장의 덫에 갇힌 EU를 편안하게 우리가 놓고 거기에 투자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면에 있어서 보면 여전히 미국이 가장 안전한 자산처, 물론 이런 정치적인 불확실성은 있지만 과거보다 리스크 높아졌지만 그래도 미국이 가장 낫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